자, 오늘 또 성찰과 회복 우리 수업 시작하자. 우리 지난 시간에 데카르트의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Ergo sum이지. Cogito ergo sum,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것을 증명했어. 증명. 뭐 수학적 증명은 아니지만 그래도 수학적 증명 못지않게 비교적 논리적으로 증명했다. 자, 근데 거기서 의미가 있다고 했지? 우리 철학적 의미가 있는데 우리 인류 역사상 세계관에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 자신을 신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누가 만들어? 자기 자신이 만들어 간다. 생각하는 존재로서 생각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우리 증명한 거야. 결국은 그 얘기가 뭐야? 나 자신을 성찰하고 자기 자신을 회복시킬 수 있는 존재가 누구라고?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켜주나? 부처님이 나를 회복시켜주나? 그게 아니라 나 자신을 회복시켜줄 수 있는 존재는 누구? 자기 자신밖에 없다는 거야. 성찰하는 존재도 자기 자신, 그리고 회복시키는 존재도 자기 자신. 자기가 무슨 범죄에 빠져 있다. 자기가 나쁜 습관에 빠져 있다. 내가 정신적 문제가 있다. 정신적 병이 있다. 뭐 알코올 중독이 있다. 뭐 마약에 빠져 있다. 범죄에 빠져 있다. 어떤 상황에 빠져 있었어도 그것을 성찰하고 회복하는 책임은 누구한테 있다고? 자기 자신 존재에 있는 거야. 그리고 자기 자신 존재가 그것을 성찰하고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야. 그걸 하지 않는 것은 결국은 자신의 능력에 대한 나태함, 자신의 능력에 대한 확신 부족에서 나오는 그런 부작용이다. 어떠한 것도 자신의 회복과 자신의 성찰과 회복에 의해서 우리는 자기 자신의 삶을 다시 되돌릴 수 있음을 알 수 있겠지. 자, 오늘은 또 다른 관점으로 성찰과 회복에 대해서 우리 공부해 보도록 하자. 성찰과 회복을 어떻게 또 해석하고 있는지.
우리 공부해 보도록 하자. 제시문 가서부터 시작해서 제시문 라까지 이것도 4개의 제시문이 있어. 다음 다음 페이지, 다음 다음 페이지 68페이지가 되겠네. 68페이지에 69페이지인가 보다. 69페이지에 제시문 가나다에서 주장하는 바에 대하여 각각 제목을 작성하고 두세 문장으로, 아까는 200자로 했는데 이제 100자로 하면 된다. 알겠지? 200자가 아니라 100자, 두세 문장으로 하면 된다. 제목은 정해. 제시문 가나다라에서 66페이지. 자, 제시문 가부터 본다. 우리 인간에게는, 사람에게는 두 가지 고유한 특성이 있는데 그것은 회복력 그리고 항상성이다. 인간은 자기 자아가 파괴되는 듯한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겪더라도 자아는, 자기 자신의 자아는 자기 회복력에 의해서 다시 복원된다. 회복력이 있다는 거지. 이 회복력에 대한 근원적 힘은 모계로부터, 모계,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어떤 종족으로부터 물려받은 자기 보존 본능, 자기 보존 본능이 있어서 회복력이 있다는 거야. 자아 파괴 순간 우리는 이 생존 본능에 의해 자기 자신을 복원시켜 그 파괴의 소용돌이로부터 출구를 스스로 찾아낸다. 이와 함께 우리는 삶의 기본 법칙으로서 항상성을 내면 깊숙이 보유하고 있다. 아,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네. 아, 저 사람은 좀 부드러운 사람이야. 물론 뭐 때때로 뭐 화를 내기도 하고 거친 면도 정말 뭐 어쩌다 한 번씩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 사람은 항상 저런 스타일의 사람이네 라고 어떤 항상성이 있다는 거지. 근데 항상성이 뭐 정말 완벽한 항상성을 가진 사람은 없겠지. 뭐 신이 아닌 한. 항상 어떤 부드러운 존재, 뭐 약한 듯한 존재, 그런 성상을 가지고 있어도 또 폭발할 수도 있는 거지. 하지만 어떤 저 사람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항상성을 내면 깊숙이 보유하고 있다. 인간은 자신의 자아가 소유하고 있는 성상 모습이지, 모습에 대하여 외부로부터 어떤 자극이 있더라도 그것을 유지하려는 본능, 나의 특성, 나는 이런 사람이라는 그런 좀 화를 잘 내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면 어떤 자극이 있어도 화를 내지 않고 참고 넘어가려는 본능이지, 그런 성품이지.
물론 아까도 처음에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겠지, 한계. 그 아무리 항상성이 있어도 뭐 어떤 그 한계를 넘어서는 자극이 있으면 항상성이 이제 무너지는 거지. 항상성이 무너지면 또 그 사람도 무서워지는 거지. 이 본능으로부터 인간은 자기 자신을 특징 지우고, 그렇지? 자신을 다른 개체와 독립적인 개체로 유지할 수 있다. 아, A란 사람은 아, 그렇구나. 아, 여기 강의하는 선생님은 아, 저런 사람. 또 학생이 있으면 아, 저 학생은 저런 느낌이네. 그런 독립적인 어떤 특징을 우리가 특징 지을 수 있겠지. 인간 독특한 개성과 성상 유지의 근원은 바로 뭐라고? 회복력과 항상성이다. 자, 정리해보자. 그러니까 우리는 자신의 성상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그 회복이 필요하다는 거야. 성찰과 회복에서. 근데 회복하기 위해서는 뭐야? 자기 자신이 이런 성상이 있는데, 이런 특징이 있는데 내가 나한테 어떤 자극을 한단 말이야. 이게 내가 여기서 참아야 될 건가, 폭발해야 될 건가, 이런 것들에 대한 성찰은 필요하겠지. 아무튼 회복력이 있다는 것이 우리 인간의 특징이다. 자, 이건 5분 안에 작성한다. 백자로 제목을 정하고, 제목은 뭐 회복력과 항상성이겠지. 제심가는 회복력과 항상성, 이거 백자로 정리하면 된다. 자, 5분 동안 다 한 사람은 다음으로 넘어가자. 다 안 한 사람은 하고 넘어와. 자, 제심은 나. 이 삶의 법칙이 존재하는 까닭에. 이게 뭐지? 이 삶의 법칙? 회복력과 항상성. 어떤 위대한 철학자의 설득에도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서부터 자기 변화에 반발하며 등을 돌려버린다. 그래서 다 큰 어른들한테 철학을 가르치는 건 참 어려운 일이야. 자신의 그 내부 자기 가치가 결정되어 있어서 어떤 설득에도 안 되는 거야. 자기 변화에 반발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도 못 바꾸고 부처님도 못 바꾼다. 아무리 대단한 설법을 해도, 강의를 해도, 설교를 해도, 설법을 피력해도 사람들을 돌려놓을 수 없어. 그 사람들이 막 약한 병에, 뭐 암에 걸렸다거나 죽음을 앞둔다거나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막 불안해지거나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지면 모를까, 스스로 결정해서 자기가 어떤 철학적 사항에 고개를 스스로 결정해서 하지 않는 한 자기 주장이 있는 사람을 이렇게 설득해서 자기 그 사람의 주장을 바꾸는 것은 예수님도 부처님도 어렵다는 거야. 자, 다음에 보자. 그러나 실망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아무리 얘기해도 안 되네. 야, 가망이 없네. 저 사람하고 나는 이제 안 되는 건가? 실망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나 실망할 필요는 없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본성이며 그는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좋다. 그냥 그게 그 사람이 본성인 거야. 내버려 두면 되는 거야. 뭐 그 사람을 설득시키려고 애쓸 필요도 없는 거야. 뭐 우연히 설득 당하면 자기 철학에, 자기 가치에, 자기 생각에 뭐 동조하면 좋지. 하지만 동조 안 하면 안 하는 게 바로 그 사람 본성인 거야. 그 또한 어떠한 위대한 철학자의 사유 능력과도 동일한 사유 능력을 가질 수 있으며 그들 나름대로 위대한 사고와 철학을 발전시킬 힘이 있기 때문이다. 힘만 있을 뿐이지 뭐 아직 그렇게 된 건 아니지 물론. 이게 얼마나 축복받은 능력인가. 그러니까 너무 억지로 자기 생각에 맞추려고 노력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말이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철학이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첫 깨달음의 과정을 거쳐서 인식 과정을 거쳐서 엄청난 철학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꼭 자기 생각, 자기가 주장하는 생각이 꼭 맞다는 보장이 있어 없어? 또 없는 거야. 그치? 자기 생각이 맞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 자기 생각이 맞을 확률보다 자기 생각이 틀릴 확률이 훨씬 높다. 너희들도 무언가 주장을 할 때, 뭔가 주장을 뭐 어떤 뭐 대화를 하다 보면 뭔가 자기 생각을 주장하는 경우가 있잖아. 물론 과학적 주장이나 무슨 수학적 주장이나 이런 것들은 예외로 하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생각 측면에 있어서는 자기 주장이 맞을 확률보다 자기 주장이 틀릴 확률이 훨씬 많다. 왜 그러냐면 이 세상의 생각은 생각이 10가지 생각, 10가지 종류의 생각이 뭐 한 가지 생각만 있는 게 아니잖아. 생각이 10가지 종류의 어떤 주제에 대해서 10가지 방식이 있다고 생각하면 자기는 그 중에 하나인 거잖아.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맞을 확률이 나머지 9개가 맞을 확률보다 훨씬 적지. 그렇지? 그러니까 뭔가 주장할 때 너무 강력하게 주장할 필요 없어. <laughs> 왜냐? 자기 생각이 틀릴 확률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뭔가 살짝 뒤로 물러나 있어야 돼. 이건 뭐 자기 주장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기 주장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기 주장을 하되 자기 주장이 100% 맞다는 그런 태도, 그런 말투로 자기 주장을 하면 안 돼. 선생님도 여기서 강의를 하지만 선생님 생각이 100% 맞겠어, 틀리겠어? 당연히 틀릴 확률도 충분히 있는 거야. 선생님 강의 내용 중에는 가능한 한 그렇게 되지 않도록 맞을 확률이 높은 이야기들만 하겠지만 그래도 100% 그렇진 않지. 자, 아무튼 어쨌든 간에 자기 주장을 너무 강력하게 피력하지 마라. 틀릴 가능성이 더 많은 주장이기 때문에. 이 얼마나 축복받은 능력인가. 우리 인간 각 개체는 세상 무엇과도 비교되지 않는 다양하고 위대한 사유의 철학의 보고 보물창고이다. 이 인간 사유 다양성과 가능성으로부터 인간 사유 및 철학의 한계가 누구로부터 극복될지 모르는 것이다. 자, 제시문 나는 이 세상 사람들을 너무 설득시키려고 하지 말고 자기 생각이 맞다고 너무 주장하지도 말고 자기 생각을 잘 성찰하고 이야기, 대화를 하라. 자기 주장을 하라. 토론을 하라. 그리고 다른 사람을 너무 설득하지 말라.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다. 자, 5분 안에 제목을 정하고 내용을 정리해보자. 쉽지 않지? 사람은 자기 주장하기 바빠가지고 다른 사람 생각은 들으려고 하지도 않아. 그래서 참 선생님이 이렇게 강의를 하지만 선생님 강의대로, 강의 내용대로 너희들이 잘 따라와 줄지는 의문이다. 이 강의를 듣는 순간부터 뭐 오늘 내일 뭐 하루 이틀 정도는 뭐 그렇게 할지 몰라도 한 일주일 지나면 다시 본래대로 돌아갈 거야. 근데 어떻게? 할 수 없지 뭐. 이게 뭐라고 나와 있지? 그게 인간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게 바로 사람 본성인데 뭐 실망할 필요는 없지. 선생님도 실망 안 해. 너희들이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어떤 이 내용들을 뭐 다 그대로 따라와 주면 좋은데 뭐 잘 못 따라와 줘도 실망은 하지 않는다. 그래, 뭐 그런 게 사람이니까. 자, 정리 5분 안에 한다. 다 한 사람은 다음으로 넘어간다.
제시문 다 이제 철학자의 일, 그냥 교육자를 말한다. 철학자라기보다는 교육자. 철학자 또는 교육자의 일은 자기 사유 범위, 자기 생각 범위를 확대 발전시키는 것과 더불어 아직 과거 철학자가 관심을 보이지 않았던 우리 민중이 사유를 시작할 수 있도록 그들을 도와주는 일이 추가되었다. 이제는 자기 철학만, 자기 교육만, 자기 지식만 키우는 것이 아니라 남도 좀 가르쳐줘야 돼. 그러나 우리 철학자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사람들을 자신과 동일한 사고에 빠지도록 강요하거나, 이거 안 되는 거야. 변화하도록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근데 보통 뭔가 대단한 사람들은 이렇게 하지. 대단해질수록, 뭐 대단하다고 스스로 느낄수록 이렇게 하는 거야. 자신과 동일한 사고에 빠지도록 강요하고 변화하도록 강요하지. 어리석게도. 이는 인간의 법칙인 회복력과 항상성에 위배되기 때문이다. 사람마다 다 회복력과 항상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성이 있어서 안 변해. 아무리 위대한 철학으로 들이대도 안 변한다, 사람은. 그래서 어릴 때 교육이 중요한 거야. 선생님이 학생들 교육으로 방향을 튼 이유도 이런 것 때문이야. 자신의 가치가 정립이 되면 회복력과 항상성 때문에 바꿀 수가 없어. 선생님이 부처님도 아니고 하느님, 예수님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 부처님도 못했어. 예수님도 그랬지. 내가 다 고치는데 바보는 못 고치겠다고 그랬지. 예수님도 내가 다 고칠 수 있는데, 모든 병은 다 고칠 수 있는데 바보들은 못 고치겠다 이렇게 그랬고, 예수님도 바보들은 한테는 설법을 하지 않았어. 설교를 하지 않았어. 법문을 들려주지 않았어. 바보들한테. 들려줘봐야 소용이 없기 때문에. 법문을 들어서 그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한테만 법문을 들려주라고 했었다. 그건 사실이야. 예수님도 그렇고 부처님도 그렇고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거야. 자, 우리 인간 일반 모두는 자기 세계와 자기 우주를 가지고 있다. 그들이 자기 철학을 만들도록 내버려 두어야 한다. 이는 절대 잊지 말 일이다. 내버려둬. 자기 철학 가지더라. 좀 더 근데 좀 불완전하고 좀 별로 이렇게 탐탁지 않은 자기 철학을 좀 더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는지를 도와줘. 오히려 절대 잊지 말아라. 그 사람이 자기 철학을 좀 더 완벽하게 만들 수 있도록 모든 철학은 완벽해지면, 완전해지면 다 똑같아져. 내 선생님 철학이나 너희들 철학이나 뭐 저기 불교 스님들 철학이나 목사님 철학이나 신부님 철학이나 모든 철학은 그게 완전해지면 다 똑같아진다. 그렇지? 그러니까 그 사람이 지금 불완전한 철학으로 좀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고 했을 때는 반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자신이 가지는 철학을 완전하게 만들 수 있도록 오히려 도와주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여기도 그래서 도와주라고 하지? 도와주라고 한다. 자, 우리 도와주자. 그들을 비난하지 말고 그들이 완전한 철학을 가지도록 만들도록 도와주도록 하자. 자, 제목을 정하고 백자로 정리한다. 5분 동안. 자, 마지막 제시문 나가. 우리 모두 나의 세계가 있다. 그치? 그 누구도 그 세계를 변화시키지는 못할 것이다. 물론 어린아이들은 좀 달라. 어린아이들은 그 어떤 뛰어난 교육자들을 만나면 그 세계가 이제 조금씩 변화될 수 있지. 그래서 어릴 때 교육이 중요한 거다. 너희들이 뭐 부모님들 추천에 의해서 이 강의를 들을지 우연히 들을지는 몰라도 잘 들어. 자, 누구도 그 세계를 변화시키지는 못할 것이다. 그렇다면 위대한 철학자의 역할은 무엇인가? 우리 모두에게 각자가 가지고 있는 깊이 숨어 있는 철학을 생각해내도록 그들에게 그의 의미를 알려주는 것이다. 스스로 철학을 발전하도록 도와주는 거야. 제시문 다 하고 좀 비슷하지? 존재 나의 속 깊이 숨어있는 철학은 무엇인가? 조용히 침잠하여 나를 가라앉힌다. 성찰하도록 도와주는 거야. 그리고 너희들도 성찰해서 자기 자신의 진리를 계속 발견해 나가고 조용히 침잠하여 나를 가라앉힌다. 우리 인간 일반, 보통 사람들이지, 특별한 사람, 이상한 사람들 말고 보통 사람들, 우리 인간 일반 모두에게 적용되고 그들에게 새롭고 의미 있는 삶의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내 철학은, 나의 철학은 무엇인가? 철학은 사람을 위한 학문이라고 했다.
사람을 위한 학문이야. 사람에 대한 학문은 인문학이지, 그치? 사람에 대한 학문은 인문학, 사람을 위한 학문은 철학이야. 사람을 위한 학문을 하고 있지 않다면, 자기가 철학을 하는데 사람을 위한 학문을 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면 그건 철학이 아닌 거야. 혹시 우리는 나에게만 적용되는 고집불통 편협한 사고, 이렇게 될 수도 있어. 나의 철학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가. 고집불통 편협한 사고. 자기한테만 적용되는 그런 사고지. 이 고집불통 사고를 가치 있는 것처럼 사람들 앞에서 부끄럼 없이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은가. 자기만 알고 있으면 또 모르는데 또 막 떠들고 다니는, 떠들고 다니는, 술 먹고 특히. 그러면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실존적 존재 나와 고집불통 나는 어떻게 구분되는가? 진짜 나지? 실존적 존재 나는 진짜 나지? 자유로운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에 접근한, 진리에 접근한 진짜 나지? 일반 개체 나의 인간에 대한 사랑. 인간에 대한 사랑이 뭐라고 그랬지? 철학이라고 그랬지? 철학이 스며들면 비로소 나는 이제 고집불통 나가 아니라 실존적 존재가 되는 거야. 인간에 대한 사랑, 사람을 위한 학문을 사람에 대한 사랑이 스며들면 드디어 내 생각이, 내 생각의 사랑에 대한, 인간에 대한 사랑, 사람에 대한 사랑이 스며들면 내 생각이 드디어 의미 있는 철학, 실존적 존재가 가지는 의미 있는 철학이 된다. 자, 비로소 실존적 존재 나는 창조된다. 자유로운 존재, 진리를 가진 존재 나는 창조된다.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보도록 하자. 제목을 정하고 백자로 정리한다. 자, 시간은 5분이야. 다음에 답안지가 답안지지? 답안지가 가, 나, 다, 라. 이 제목을 정하고, 옆에 제목을 정하고 백자 세 줄로 정리한다. 자, 시간은 5분. 자, 한 사람은 다음 문제로 넘어가자. 자, 다음 문제는 제시문 가에서 라까지 우리 회복력과 항상성에 대해서 공부했지. 또 자기 존재와 실존화되는 과정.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지? 사람에 대한 사랑, 인간에 대한 사랑. 결국 철학화되는 거지. 인간을 위한 뭔가 가치를 창조하는 그런 존재가 되는 과정에 대해서 논술해봐. 자, 선생님 강의 내용을 좀 뒤돌려서 다시 듣고 문제 2번 좀 어려운 문제 같지만 잘 생각해서 답안을 적어보자. 제시문 가에서 나로부터 회복력과 항상성이 자기 존재와 실존화되는 과정을 논술하시오. 600자 10분이다. 좀 어려운가? 15분에 해. 15분에 하자. 15분 동안 회복력과 항상성, 자기 존재와 실존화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는 거야. 자, 10분, 15분 안에 다 한 사람은 다음으로 넘어간다. 자, 다음. 존재의 본질, 정신의 본성, 존재의 본질을 유지하는 사람의 특징은 뭘? 회복력과 항상성을 가진 사람이야. 그치? 고집불통 편협한 나로부터 너그럽고 마음씨 좋은 나로 바뀌려면 타인에 대한 배려, 인간에 대한 사랑이 필요하다. 실전적 존재가 되는 거지. 그치? 자유의지를 가진 그런 남을 배려하는, 남을 사랑하는 너그럽고 마음씨 좋은 나로 바뀌려면 그런 변화가 필요하다. 자, 성찰과 회복의 방법은 확실하고 확실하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아닌 데카르트 방식이지. 그것을 인식하고 명석판명한 방법으로 자신을 찾아가는 거야. 성찰과 회복할 때 뭐 두리뭉실 또 대충 찾아가면 하나만하야, 그치? 성찰 하나만하다. 확실하게 자신의 성찰을 해야 된다. 성찰과 회복의 방법에 생각해 보는 거야. 확실치 않은 것으로, 확실하지도 않은 것으로 자신을 근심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확실한 방법을 찾아서 회복에 전념한다. 알았지? 근심 걱정하지 말고 회복에 전념하면 되는 거야. 물론 100% 회복이 안 될 수도 있지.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회복하고 그 회복된 상태에서 또 최선을 다해서 성찰하고 또 회복하고 이렇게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우리는 완전한 회복에 도달할 수 있다. 자, 또 다른 성찰의 방법은, 두 번째 성찰의 방법 보자. 또 다른 성찰의 방법은.
나를 가라앉히면서 조용히 나를 가라앉히다를 인식하면서, 자, 나를 조용히 가라앉히고 침착하게, 그치? 문제를 파악하고 회복을 위한 해결책을 찾는 거야. 사실 또 다른 해결책이라고 했지만 사실 비슷해, 그치? 두 가지 방법. 첫 번째는 명석 판명한 방법, 확실한 방법으로 해결책을 찾아갈 것. 두 번째는 나를 조용히 가라앉히고 침착하게 회복할 것. 회복을 위한 해결책을 찾을 것. 알겠지? 두 가지 성찰의 방법이다. 첫 번째 방법은 데카르트식 명석 판명한 확실한 방법으로 성찰할 것. 두 번째는 나를 조용히 가라앉혀서 침착히 성찰할 것. 두 가지다. 그치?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성찰과 회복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 공부해봤다. 15분 동안 다 한 사람은, 15분 동안 다 한 사람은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우리 천자문하고 우리 고전 읽기 두 가지, 그리고 전체적인 내용 summary, 그리고 과정 종합 해보도록 하자. 이번 단원 종합 해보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성찰과 회복에 관련된 여러 가지 방법 우리 공부해봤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